어플 새끼 몇 도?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터져라 별풍선.
씨발. 마크가 아니니까 몸이 너무 느려 보여, 씨발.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하. 마크하다가 에케 하니까 존나 느려 보여.
터져라 별풍선.
아니, 별띠 나한테 맞아야 돼.
치,
한테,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한테 별띠 나한테 맞아야 돼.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여기요. 게임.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나오는 순간 넌 죽는 목숨이다. 이번 판 존내 졌어.
미션 실패. 레드팀 승리.
또 마크야, 이 씨발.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음, 쌍놈의 새끼들이 에케가 안 되면 다 마크 들어. 뭐 하는 거야, 이거. 근데 이번 마크는 존나 못 쏜다, 이?
이게 안 맞.
미션 실패. 레드팀 승리.
아니, 씨발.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총 들고 있는데 뒤졌어, 씨발.
터져라 별풍선.
제발 거.
아, 이게 안 맞.
야. 필인데. 총 하나 날라.
아,
미션 실패. 레드팀 승리.
피 좀만 더 있었으면 가벼웠을 것 같은데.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순준이 존나 마크라서 아파.
별풍선.
병신망이 아니야. 와, 방스나 씨발놈 싸가지 없네. 방 나온 거 아니야? 방 나온 거 아니야? 똑바로.
미션 실패. 레드팀 승리.
여기, 여기, 여기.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일공삼으로 방, 방 세 발컷 내고 올게. 좋아요.
터져라 별풍선. 수류탄 투척. 리벤지 샷.
나오는 순간 넌 죽는 목숨이다.
세 발컷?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라플 개맛있다. 마크인데도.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마크가 저렇게 안 위협적인 총이었나?
터져라 별풍선.
아, 피하노, 씨발놈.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근데 이제 이거 레드라서 무조건 따야 돼. <laughs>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너무 많이 줬어.
수류탄 투척.
내가?
아직 한 발 남았다.
아.
아직 한 발 남았다.
아,
터져라 별풍선.
설대야. 아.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아하, 아따, 마크 씨발 총알 안 흔들리는 거 봐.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쇼스나? 없어.
아직 한 발 남았다.
수류탄 투척. 터져라 별풍선. 미션 성공.
세대 받고 총알 안 쐈어.
레드팀 승리.
뒤에서 폭탄 날라오는 게 다 보여, 씨발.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오, 별띠! 라플 들었어. 라플 들었어? 맞아야지. 어디서 우리 벌도. 없어. 여기 있네? 응. 발소리. 응.
미션 실패. 블루팀 승리.
한 서로 보자.
임무를 성공적으로
싸싸움해, 그냥 대충. 앞으로 알아서 패줄게. 반응은 빠른데 샷이 별로 안 좋은 거야. 또 까겠지? 씨발은. 이거는, 밑에서 나오겠다. 왜 저기 있냐? 오, 씨발, 그냥 샷도 샷도 없어. 아, 그게 또 지랄이야.
미션 실패. 블루팀 승리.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오른쪽 스나.
아직 한 발 남았다.
오른쪽 스나. 아유,
아직
앞에 나오겠다. 내 걸 앞에 주워. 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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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 어.
아, 이거 세이브인데.
미션 실패.
아, 까비 알로로.
블루팀 승리.
으.
이 새끼 빠꾸 없는 새끼네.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많이, 나한테 좆대뿐. 오른쪽, 씨발.
다음 순간 넌 죽는 거야.
포즈가 왜 저래?
미션 실패.
총알 없어.
블루팀 승리.
아, 반샷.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야, 내가, 내가 스나로 까줄게. 라플 병신이거든? 응.
터져라 별풍선.
쓰리, 투, 원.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이거 약간 이긴다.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얘 오른쪽만 가던데? 내가 할 적에.
리벤지 샷.
왼쪽, 왼쪽. 다운.
미션 성공.
나가, 그냥.
레드팀 승리.
도킹 하나씩 체크하면서 해, 나는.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이번에 왼쪽 한번 가겠는데? 왼쪽 앞에 다운, 맞아. 아, 오른쪽 스나! 왼쪽 스나로, 왼쪽 스나. 적배 쪽. 적배 딱.
아, 이거 세이브인데.
이겼어, 이겼어,
미션 실패.
아, 가비 알론소.
이겼어.
블루팀 승리.
으.
육 킬 차이야, 육 킬 차이.